안녕하세요. 시너지를 내는 작가 유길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릴 책은 서양이 동양에게 삶을 묻다입니다. 어, 이 책은 노자의 도덕경이고요. 그 다음에 웨인다이어, 저자는 웨인 다이어인데 어, 특별한 건 뭐냐면 웨인 다이어는 자기개발 쪽의 대가이고 그리고 명상이나 이런 쪽에도 상당히 그런 깊이가 있는 분인데 어, 집중적으로 읽으면 노자의 도덕경을 연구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이 어, 조금 참고할 게 뭐냐면 서양에 있는 사람들이 동양 쪽에 관련돼 가지고 가장 많이 연구한 게 노자의 도덕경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많은 논문도 있고, 그러면서 이제 알면 도대체 이제 이 서양이 동양의 삶을 묻다 페이지로는 거의 한 거의 뭐 한 오백칠십 페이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것을 어, 한 번에 하는 게 아니라 두 번 정도에 나눠 가지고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노자의 도덕경 여러분들 관심 많으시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제가 이제 담론이라는 신영복 저자의 책을 여기서 유튜브 공유를 했는데 어, 몇 분 이제 씨이오 분들이 어, 노자 도덕경이 좀 궁금하다. 그래서 제가 이제 몇 번 이 책을 이렇게 정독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같이 이제 이렇게 토론도 하고 이제 그랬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이 책 속에 있는 진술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책 속에 있는 내용 중에서 보면 음, 그런 내용이 있어요. 어떤 내용이냐면 어, 다른 사람이 필요로 하는 것을 채워주면 당신이 필요한 것을 얻을 것이다. 그러면 어, 어떻게 보면 한 번 정도는 들어봤을 내용이기도 하지만 근데 이 내용이 어, 아주 깊이 있게 또 다뤄지거든요. 그러면서 예를 들면 이것하고 이제 좀 뭔가 그 같은 어떤 그런 뭔가 메시지를 주고 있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을 또 읽어드리면 페이지 이제 어떻게 보면 육십사, 육십오 페이지 있는 건데 모든 이가 곧 신의 목소리다. 어찌 무리할 수 있겠는가? 어찌 그 말에 귀 기울이지 않을 수 있겠는가? 뭐 히피즈의 어떤 그런 태도라고 해요. 근데 뭔가 어떤 그 사람들에게 주는 삶, 그리고 베푸는 삶하고 그 관련이 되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메시지를 우리한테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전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 넘치도록 가득 채우는 것보다 적당할 때 멈추는 것이 좋다. 네, 이것은 뭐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시피 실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한마디로 과유불급이라는 말이잖아요. 결국에는 뭐냐면 겸허한 삶을 살아라, 이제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정도면 충분하다는 어떤 그런 마음을 항상 간직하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그런 내용이고, 음, 또 이렇게 쭉쭉쭉 넘기다 보면, 음, 음, 어떤 게 있냐면, 어, 그런 게 있어요. 또 어떻게 보면 이게 노자의 도덕경에 나와 있는 건 아닌데 웨인다이어가 알면 어, 여기 언급한 내용인데 노자의 도덕경에 있는 내용에 뭔가 그 안에 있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아주 이렇게 소중한 그런 문장이어서 한번 읽어드리면, 페르사, 페르시아의 시인이 이렇게 시인 루미라는 사람이 그 시로 이렇게 풀어놓은 건데, 초원의 모든 나무와 풀들이 춤을 추고 있었다. 평범한 눈으로라면 그저 한자리에 서 있을 뿐인 것처럼 보였을 그것들이 어, 초원의 어떤 나, 모든 나무와 풀들이 춤을 추고 있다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인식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평범한 눈으로 보면 실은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그 사물 쪽에, 자연 쪽에 바라보는 어떤 그런 마음가짐, 경외감, 이런 만약에 마음가짐으로 모든 대상을 바라본다고 한다면 그것은 알면 빛나는 삶을 살 수 있다, 이런 이야기고, 어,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저는 이제 이 부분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우리가 대부분 이제 씨이오들이 보면 이십일 세기 뭐 아니면 뭐 지금 인문학 해가지고 인문학의 핵심은 어떻게 보면 어, 문사철에서 인문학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리고 문사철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뭔가 통찰을 얻기 위해서 씨이오들이. 그런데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책 속에서 노자 도덕경에서 통찰은 한마디로 이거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뭐냐면 한결같음을 아는 것을 통찰이라 한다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한결같음을 아는 것. 그리고 한결같음을 알면 너그러워지고 그 다음에 너그러지면 치우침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치우침이 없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고귀함이고 신성함이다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밑에 있는 말은 일단은 뭐 이렇게 더, 음, 염두에 두지 않다 한다고 하더라도 뭔가 한결같음을 아는 것이 통찰이다 하면, 그러니까 그 의미를 되새김질하고 음미하고 이러면 뭔가 이게 한결같은 것을 아는 것이 실은 쉽진 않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어, 좀 우리한테 알면 너무 멋진 말인 것 같아요. 뭔가 한결같음을 아는 게 통찰이다. 통찰은 이런 거다 알면 명확히 정의를 내릴 수 있다는 것이 알면, 인사이트를 정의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알면 이 책 속의 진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또 이제 여기 보면 이 노자의 도덕경의 내용은 아니지만 노자의 도덕경에 있는 내용을 함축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또 시, 십사 세기 어떤 히피즈가 쓴 시인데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뭐냐면 이 모든 시간이 흐른 뒤에도 태양은 대지에게 내가 너에게 베풀었다라고 말하지 않는다. 보라, 그런 사랑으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그 사랑이 온 하늘을 밝혔다. 어, 근데 이게 페이지 백삼십사 페이지에 나와 있는 건데, 결국에는 주변에 이제 알면 뭔가 이렇게 이끌어야 하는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사랑하라 알면, 응? 이제 그런 그냥 그저 알면 베풀어라 알면, 너무 보답 이런 거 바라지 마라 알면, 그런 어떤 순응하는 삶에 대해서 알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음, 또 이제 이렇게 이런 이야기 했는데요. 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몸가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면, 그리고 내 어떤 자세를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마인드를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그런 관련돼 가지고도 아주 명쾌한 답을 주는 내용이 있는데요. 뭐라고 했냐면, 나는 몸가짐이 단정하고 남에게 도움이 되는 비범한 존재다. 제도적인 기록이나 은행 잔고와는 상관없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 어 뭔가 대시, 되씹고 그다음에 반복해서 열면 이것을 이야기한다고 하면 어 뭔가 편안하고 열면 그리고 행복한 삶을 가질 수 있다는 그런 메시지를 주고 있거든요. 너무 집착하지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나는 몸가짐이 단정하고 남에게 도움이 되는 비범한 존재다. 제도적인 기록이나 은행 잔고와는 상관없다. 이렇게 한번 인식을 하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고, 음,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얘기가 있어요. 뭐냐면, 내가 어떻게 만물의 시원을 알 수 있을까? 어, 실은 궁금한 거잖아요. 근데 어, 그 해답은 뭐냐면, 어, 나는 내 내면을 들여다보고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본다. 그러니까 어, 노자가 알면 우리한테 주고 있는 핵심적인 이 메시지, 메시지가 뭐냐면, 내가 어떻게 만물에 알면 뭔가 근원, 본질을 알 수 있을까? 그런데 멀리에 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내 내면을 들여다보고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본다. 이게 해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들여다보고 성찰하고 나에게 질문하고 스스로 열면 그런 삶을 살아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유연성에 관련된 건데요. 유연성은 이제 flexibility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공부를 했던 이천십일 년도부터 했던 엔엘피도 어떻게 보면 유연성에 대해서 엄청 강조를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도 이제 그런 내용이 나와요. 유연하면 부러지지 않고 구부러지면 다시 펴진다. 비우면 채워지고 낡으면 다시 새로워진다. 적으면 얻게 되고 많으면 미혹된다. 결국에는 유연하면 부러지지 않고 구부러지면 다시 펴진다, 이런 이야기인데, 결국에는 뭐냐면 이 이야기의 핵심 뭐냐면 유연한 삶을 살아라 알면, 응? 유연한, 유연성이 해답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고, 어, 그러면서 알면 중간에 어떻게 보면 그 상대방의 어떤 이야기나 관계 쪽에 들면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당신이 정말 옳은 것 같습니다. 저에게 새로운 관점을 알게 해준 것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이런, 이렇게 뭔가 유연하게 대처하는 게 좋겠다. 이것도 백육십오 페이지 나와 있는 건데 그런 이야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와요. 뭐냐면, 음, 뭔가 이렇게 감사에 관련된 것도 나오거든요. 감사, 감사에 대한 마음 자세 같은 경우. 그러니까 현재 어떤 당신의, 이것도 백칠십칠 페이지에 나와 있는 건데, 현재 당신의 상태, 즉 이루거나 받은 모든 것들에 대해 감사한 마음을 중요하게 여기면 당신의 삶은 변할 것이다. 깨어있는 동안에, 그리고 잠들 때와 일어날 때 감사합니다라고 조용히 반복해봐라. 계속 그 반복하라는 거예요. 감사합니다를. 그러면 마음이, 어, 평온해지고 넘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문구를, 이 문구를 한번 써놓고, 예, 써놓고 지속적으로 하면 이걸 반복했으면 좋겠대요. 어, 뭐 이렇게 어디다 이렇게 뭐 붙여놓는다든가 이렇게 문장을 해서. 근데 이제 그 내용이 뭐냐면, 나는 거대함에서 태어났다. 이제 페이지 백팔십구 페이지 나오는 건데, 나는 나를 낳은 그 근원처럼 거대해져야 한다. 나는 결코 나의 거대함과 다른 사람의 거대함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음. 그러니까 나는 거대하다는 거, 그리고 나는 뭔가 결코 나의 거대함과 다른 사람에 대한 어떤 거대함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을 거다. 이제 이런 뭔가 이것을 계속 뭔가 묵상을 하고 그다음에 바라보고 그러면, 어, 좋, 좋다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십 분 정도 명상을 하면 좋겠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음, 또 이제 이런 것이 나와요. 뭐냐면 다른 사람을 아는 것은 지식이고, 이건 이백삼십육 페이지 나오는 건데, 다른 사람을 아는 것은 지식이고 나를 아는 것은 지혜이다. 충분히 가졌음을 깨달은 사람이 진정한 부자다. 그러니까 부자에 대한 정의도 내리는 거고, 그다음에 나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다른 사람을 아는 것은 시작, 시, 지식이지만 나를 아는 게 결국엔 지혜다. 이런 명쾌한 이야기를 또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또 이제 이것은 한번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한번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기쁨이라는 단어를 생각했을 때 어떤 것들이 혹시 떠오르시는가요, 여러분들은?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신 분들 혹시 기쁨이라는 단어를 생각했을 때 어떤 단어가 떠오르나요? 어, 어떤 분은 뭐 예를 들면, 어, 그 여러 가지 예를 들면 세 가지 정도 이렇게 떠올릴 수 있잖아요. 있잖아요. 음? 그러면 그 부분도 한번 질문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기쁨이란 단어, 그리고 어떤 게 떠오르는지, 네? 그리고, 음, 그리고 이제 이런 게 나와요. 뭐냐면, 어, 삶이 단순하면 거칠애가 사라지고 우리의 순수한 본성이 빛난다. 침묵이 있어야만 내면에서 우주의 중심을 발견한다. 하고 여기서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혀를 깨물어서라도 그 힘을 다물라. 그러니까 침묵이 얼마만큼 중요한지를 알면, 이게 침묵하면 결국에는 삶이 단순해지고 그리고 거칠애가 사라진다. 그게 바로 순수한 본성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어, 노자의 어떤 도덕경에 관련된 내용을 일부 이제 일 탄을 했는데요. 여러분 혹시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나요? 어, 지금은 휴가 기간이고 일면 휴가철이고 그러니까 그냥 평범하고 그 다음에 그냥 마음 편한 어떤 그런, 어, 노자의 도덕경을 한번 공유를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